이사야서를 읽어가면서 우리가 마음에 쓰는 성경이라는 주제로 올해 하루에 한 5장 정도씩 이렇게 읽으면 성경을 일독할 수 있다, 이 목표를 가지고 읽어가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가 누리는 큰 기쁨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평소에 우리가 큐티 본문으로 할 때는 한 장 혹은 한 장보다 조금 작은 분량을 우리가 읽게 되는데, 그것도 은혜가 있고 기쁨이지만 이 5장씩 읽다 보니까 어떤 기쁨이 있냐면, 특별한 은혜가 있냐면, 성경 말씀에서 논리적으로나 어떤 이야기 스토리가 진행되고 변환되는 그런 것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톤인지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런 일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볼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가 39장, 40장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마치 은혜와 율법에 대해서 나누듯이 앞에가 심판과 경고와 이런 것들이 있다면 뒤에는 은혜와 회복과 이런 톤이 확 바뀌게 된다. 그래서 40장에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닿도록 이야기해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 오늘 읽게 될 41장서부터 46장까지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키실 것인지에 대한 많은 약속이 나옵니다. 앞에서는 너희들이 이러이렇게 패역하기 때문에 벌받을 거다, 경고한다, 정신 차려라, 회개해라, 돌아와라, 이런 이야기가 있다면 이 41장서부터 46장까지는 너희들 그래서 회복시켜 줄 때 이렇게 내가 너희들 해줄 것이다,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에 대해서 드러내시겠다, 그 증거들로 고레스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내가 창조의 하나님이고 그리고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내용들이 이 41장서부터 46장까지 하나하나 등장하게 됩니다. 맥락은 같은 방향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붙잡게 된 이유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겠다, 우리를 지키시겠다, 보호하시겠다 라고 약속하신 것을 확신할 수 있는 두 가지 약속의 말씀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겠구나, 반드시 우리를 살리시겠구나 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말씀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두 가지 말씀이 오늘 우리가 좀 같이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시고 축복하시는 통로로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41장 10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 되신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41장 10절 말씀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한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오늘 같이 새벽 시간에 은혜를 받을 수도 있지만 이것을 본문을 길게 해서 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확신과 은혜 가운데 평안하라 하는 첫 번째 약속의 말씀으로 붙잡게 되었고, 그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 내가 너의 하나님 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거다. 하나님이 될 거다. 내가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 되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이 너의 하나님이 되니까. 너의 하나님이 되니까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놀라할 필요도 없고 내가 하나님인 것을 네가 보고 붙잡고 의지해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 되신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이 관계, 너와 나 사이의 관계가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라는 의미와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라고 그렇게 붙잡게 됐어요. 내가 오늘 너한테 하나님의 역할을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오늘 하나님으로서 나의 관계를 드러낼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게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가까운 친밀한 분이라고 알고 있어서 관계에 대해서 확신도 누리지만 오늘 말씀을 하나님의 그런 역할을 해주시겠다고 느끼게 되니까 아, 오늘 만나게 될 구체적인 일들과 어려움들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것을 드러내시겠구나. 뉴욕 데일리 뉴스에 있는 어떤 감동적인 일 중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17살이었던 마이크 부캐니언이라는 소년이 있었는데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자랐습니다. 집안 형편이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어머니는 소년이 어렸을 때 가출을 해버렸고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증, 혹은 알코올 의존증에 있어서 뭐 시도 때도 폭력을 행하고 막 그런 알코올에 대해 의존증 갖고 있는 사람이 나타내는 모든 일들 다 드러내고 힘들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랜 시간 동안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서 살았다는 겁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나 이제는 더 이상 이게 아무 의미 없겠다, 내 삶에. 본인이 이제 17살 정도 되면 이제 덩치도 좀 어느 정도 커지고 그리고 아이들 사이에서도 뭐 이렇게 있으니까 부러운 것도 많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만, 그만 있어야겠다, 이 땅에. 그래서 옥상으로 올라갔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극단적인 이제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사람들한테 눈에 띄게 됐습니다. 그래서 설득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마라 설득을 하는데 뭐 당황스럽기도 하겠지만 이 사람이 그래도 그냥 하려고 결행하려고 하니까 그때 한 신사가 소년의 곁에 조심스럽게 다가오더래요. 그러더니 손을 내밀면서 이 말만 계속했다는 거예요. 이 말만. 내게로 와라. 내가 너의 아버지 되겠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겠다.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내가 너의 아버지 되겠다. 아버지 되겠다. 그 소년이 마침내 그 신사의 손을 붙잡고 내려왔다는 거예요. 높은 곳에서 난간에서 내려와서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윌리엄 혹스라는 사람이었는데 약속대로 모든 절차를 밟아서 그 소년을 입양하고 지금까지 마이크 부캐년과 다정한 부자로 오붓하게 살고 있다. 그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의 아버지 되어주겠다라는 말씀이, 천지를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지, 다 해결하실 수 있지, 그분이 나의 아버지이시지, 나의 하나님이시지. 이게 큰 은혜와 기쁨도 되지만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속삭이듯이, 아니 마음속에 큰 울림으로 역사하시듯이, 잘 봐라, 오늘 하루 내가 너의 만남과 너의 기도와 너의 가정과 너의 직장에서 내가 너의 하나님 된 것이 드러나게 될 거야. 하나님의 역할을 할 것이다. 저는 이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되십시오. 제 삶에서. 주님께서 제 삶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제 삶의 모든 것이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신 것이 드러나게 되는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기대와 하나님이 반드시 내 삶에 오늘 간섭하여 주시겠구나라는 의지가 되었습니다. 회복을 믿을 수밖에 없는 증거이고 기쁨이겠구나. 이 첫 번째 우리 같이 붙잡고 나아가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붙잡은 말씀은 이사야가 40장서부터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역사하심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 여러 말씀들 중에서 회복과 부흥과 은혜, 구원 확신케 할 수 있는 그런 약속에 의지할 수 있는 말씀으로 43장 1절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 말씀 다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와 같은 상황이 있는 것은 이사야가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왕 즈음에 같이 왕이 있었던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때, 그리고 그 전에 몇몇 왕들을 거치면서 히스기야 왕 때 가장 활동적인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 너무 힘들고 어려웠거든요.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당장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또 실제로 한 번의 전쟁에서 그냥 끝나게 된 게 아니라 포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포위를 하고 북이스라엘 완전히 멸망할 때까지 그렇게 전쟁이 계속 이어졌는데 옆에 붙어있는 남유다는 얼마나 같은 공포를 같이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옆에 있는 나라, 그것도 한 민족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가 전쟁 중이고, 그리고 저거 멸망하겠다 이런 느낌이 들고 실제로 멸망하는 과정을 밟고 있고, 그러니까 백성들 가운데 저거 그냥 말머리를 돌려서 남유다로 우리로 쳐들어오면 우리도 똑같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겠구나. 두려움이 당연하겠죠. 근데 그런 두려움과 염려와 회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붙잡으면 내가 너를 구원해 줄 거야, 의지해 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너의 하나님 된 것을 드러날 거야. 두 번째, 너 명심해라. 너는 내 거다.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계를 표현하는 여러 된 말씀과 약속을 주셨어요. 아버지다. 내가 너의 주다. 주님이자. 내가 너의 로드. 내가 아도나이다. 내가 너의 주다. 주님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시지만 이 본문 말씀의 43장 1절 말씀에는 너 나의 소유다. 나의 소유다. 이 말은 뭐냐면 너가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결코 뺏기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지킬 거다. 그게 너의 존재나 너의 가치나 이런 것들보다도 네가 내 것이기 때문에 나는 다른 누구에게도 내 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네가 나의 사람이기 때문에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나는 나의 책임을 다할 것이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충만한 약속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땅을 가지고 있다면 그 땅에 어떤 건물을 짓거나 그 땅을 주위에서 어떤 것이 있거나 라고 이야기할 때 당연히 우리의 소유로서 우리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소유로서의 땅에서 다른 누구도 우리의 권리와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것을 빼앗지 못하도록 우리가 어떤 권리 행사를 할 거예요. 이거 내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영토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감사했던 게 하나님께서는 물렁물렁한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당신의 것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실 거니까. 그게 제가 기쁨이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느 목사님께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미사교회를 담임하셨던 한 목사님께서 사람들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하셨다는 거예요. 뭐냐면 어느 날 기도 중에 교회 부흥을 주소서, 목사님들이 하면 거의 다 그렇게 기도하시겠죠. 교회 부흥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는데 그때 주님이 마음속으로 왜 자꾸 사람을 교회에 모으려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교회에 사람을 모이지 말라는 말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사람을 내게로 모이려 해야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로, 주님께로 모이게 해야지. 교회로 자꾸 모으려 해서는 안 된다. 주님께로 돌아오게 해야지.
저에게는 이렇게 적용이 되더라고요. 예수님의 사람이 되라고 해야지 예수님의 사람들 교회 자체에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목적이다 그게. 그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본인 속에 마음속에 이렇게 묻다 보니까 아, 주님 저는 그런 목회 실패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생각에 떠오르더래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또 목회 실패하지 않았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미자립 교회에 이렇게 있는데 제가 목회 실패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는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게 네 탓이 왜 네 탓이냐? 그게 내 탓이지. 그래서 주님 깜짝 놀라서 어째서 교회가 부흥되지 않는 게 주님 탓입니까? 그랬더니 교회가 어려운 것이 네 탓이라면 교회가 부흥이 되면 그것도 네 탓이냐? 어려운 게 네 탓이면 너 때문에 안 되는 거면 그럼 거꾸로 교회가 잘 되고 네 마음대로 네 소원대로 기도하는 대로 교회가 부흥하는 것처럼 보이면 그건 너 때문에 되는 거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아니더래요. 아, 주님 것이죠. 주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죠. 안 되는 건 그럼 그 왜 네 탓이라고 이야기하냐? 근데 저는 그 이야기를 교회가 부흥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계속 그분에게 교회가 부흥되지 않았다고 내가 너를 책망해 본 적이 없다. 단 너의 자존심만 버리길 원한다. 자존심만. 나는 목회 현장의 어려움을 통해서 너 하나 바꾸기를 원해왔다. 교회가 힘들지 않았다면 너는 이렇게 변화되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시더래요. 저는 이 말씀이 성공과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직장에서 아등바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직장 생활에서 우리 경쟁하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 놓고 기도하고 우리 아이들의 공부와 오늘 직장에서 우리가 되어진 일들과 형편은 월급은 우리의 한 달이나 우리의 기간 안에 얻어지는 수입은 계속 똑같은데 해야 될 일, 하고 싶은 일들은 점점 많아지고 그럴 때 느끼는 상대적인 여러 박탈감들과 어려움들에 우리도 모르게 아유 내 믿음 생활 헛했네, 힘드네, 아유 내가 지금 이거 어떻게 살았네, 그렇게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책 가운데 우리가 있는 거 원치 않으시고 이게 목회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이 너희들이 실패라고 생각된다면, 좌절이라고 생각된다면, 그러면 너희들이 잘 돼서 그러면 은혜도 누리고 그렇게 되는 것이냐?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 모두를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가지고 계시고 심지어 우리의 삶을 다 책임져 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라는 의미가 뭐냐면 너는 내 것이다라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서 내가 책임질 거다. 책임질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가 했던 여러 일들에 책임지려고 책임지지 못해서 힘들어할 필요도 없고 내 주님의 것이고 내 것도 다 주님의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더 놀랍게 소유하시고 드러내시도록. 자녀도 우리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내시고 이끌어 주실 것을 믿고 고백하는 게 너무 중요하겠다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굉장히 경제적인 분이세요. 경제적인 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돈을 잘 벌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관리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지난 고난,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여러 경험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이펙티브하게 사용하세요. 내가 헛것으로 이렇게 돌아왔다 이런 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만하기 때문에 거기에 두신 거죠. 모세가 40년 동안 애굽에서 왕자처럼 그렇게 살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의 그 이후 40년은 미디안에서 목자로서의 삶을 살았거든요. 목자로서의 삶의 위치에서 보면 40년 동안의 왕자로서의 생활, 그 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을 정도, 양 잘 치고 물길 잘 알고 풀 나는 곳 잘 알고 그러면 왕이거든요, 진짜. <laughs> 광야에서는. 그런데 광야에서 살 그 40년 동안에 비하면 이집트 왕자로서의 삶 별로 의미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인데, 그리고 이집트 왕자로서의 삶을 또 중심에서 본다면 앞으로 목동될 건데, 앞으로 양 키울 텐데 지금 뭐 이렇게 어려운 방법 뭐하러 하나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을 텐데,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는 일을 맡기시려고 할 때에는 바로를 만나서 설득하는 것과 대화하는 것과 그들의 신화와 그들의 생각의 구조와 그들의 어떤 식으로 프로세스를 거쳐 이런 일들에 대해서 능숙하고 익숙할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돌아다녀 보고 양떼를 이끌듯이 사람들을 이끌어가며 물을 찾고 이런 일들에 대해서 능숙한 사람으로 교육하는 모든 것들이, 야, 모세가 그 이후에 이어질 40년을 생각해 보면 정말로 꼭 필요한 시기였다는 거죠. 꼭 필요한 시기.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과 끝을 아시고 너는 내 거야, 내 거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너의 전반부는 이렇게, 너의 중반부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내가 쓸 거야. 주님, 우리가 주님 것이니까요. 주님 것이니까요. 마치 요나가 너 니느웨 가. 그런데 다시스로 도망가듯이 그냥 공부 열심히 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공부 열심히 하며 살았거든요. 그때 제가 대학원에서 하던 공부가 고대 그리스어와 라틴어입니다. 고대 그리스어, 그러니까 우리 헬라어라고 알고 있는 Ancient Greek을 공부했는데 라틴어를 공부하고 아무도 뭐 이거 공부 누가 하나 싶었지만 정말 재밌게 공부했어요. 재밌게 공부하고 아, 요거 그냥 계속 공부하다가 살면 딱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지냈는데 그게 제가 도망가는 방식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만 해외 나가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뭐 다른 공부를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해야겠다. 다시스죠, 다시스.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너 내가 목회해야겠다, 공부해야겠다, 하나님 앞에 목사로서 그렇게 헌신해야겠다라는 마음을 주셨을 때 제가 하나님께로 떠날 수 있는 가장 제가 선택했던 방법이 일반적인 공부를 하고 문학을 공부하고 나는 이렇게 그리스 로마 공부해서 해외에서 하는 뭐 그런 걸 공부할 거야, 안 올 거야. 그런데 목회에서 보니까 제일 도움이 많이 되는 게 뭐냐면 신약 성경을 읽을 때나 심지어 구약 성경도 세투아진타라고 70인역이 희랍어로 쓰여져 있어요. Ancient Greek으로 쓰여져 있어요. 고대 그리스어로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언어 스펠링은 똑같지만 신약 성경이랑 구약 성경이랑 약간 시기에 한 400년 정도, 200, 300년 정도 차이가 좀 나요. 그래서 희랍어 어원이 조금 달라요. 많이 차이는 안 나지만. 그런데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없게 해주셨어요. 그런 거 그냥 공부하던 거 그냥 하고 신학을 공부하려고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아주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해야 <laughs> 하는 일들을 저는 본의 아니게 다 하고 들어와 버리는 그런 일들을 이렇게 보면서 생각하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심지어 우리가 우리의 길을 가려고, 영어 표현은 astray라고 하는데 그냥 내가 일부러 길을 잊어버려. 막 저로 갈 거야. 나 이 길을 막 살 거야. 막 갈 거야. 이런 길까지도 하나님께서 잘잘잘잘잘잘 이렇게 해서 당신의 길로 인도하세요. 이유는 뭐냐면 <laughs> 네가 내 거거든요. 주님께서 보시기에 너는 내 양이고 너는 내 것이고, 그러니까 버려져서 없어져서 잃어버려서 astray 딴 데 가도록 놔두지 않으세요. 찾아오세요. 보호하세요. 이끌어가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중심이, 믿음의 중심이 내가 회복될 거야. 내가 부흥할 거야. 내가 살아날 거야. 그러니까 내 심령이 어떻지? 아, 내가 우리 형편이 어떻고 우리 기도하는 자녀가 어떻지? 이렇게 중심이 갈 게 아니고 오늘 하나님의 약속과 선포에 우리의 믿음과 우리 시선이 머물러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나눴어요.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셔. 이것은 관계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셔. 관계도 분명한 의미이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내 삶에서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실 거예요. 하나님의 역할을 드러내실 거야. 마치 우리가 자녀들과 함께 가면 내가 아버지로서, 내가 어머니로서 당연하게 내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뭐 고민하지 않고 하듯이, 고민하지 않고 내가 아버지니까 당연히 내가 해야 되고, 제가 저희 딸들 앞에서 우리가 어머니니까 내가 엄마니까 당연히 내 삶에 대해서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님 역할을 하실 것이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말씀하실 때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것이다. 내가 아무에게도 널 뺏기지 않을 거다. 내가 너를 보호하고 너를 지키고 너의 삶 가운데 다시 영광을 드러내실 것이다. 이것을 붙잡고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관계 가운데 너무 감사하고 기쁨도 누렸습니다. 이 관계가 흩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여기에 더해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만남과 재정과 건강과 여러 일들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역할을 다해, 마치 우리가 아버지로서 당연히 아이들의 재정적인 것과 건강을 살피듯, 어머니로서 아이들의 관계와 친구들을 살피듯, 그리고 역할을 하듯, 하나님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으로서 역할을 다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겠지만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을 드러내 주십시오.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